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들이 기장으로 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시원한 바닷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일 예배 마치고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백부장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가이사랴에 백부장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가 정한 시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사도 베드로를 초청할 것에 대해서 고넬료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의 천사의 말을 듣고 종들을 보내어서 기도하고 있는 베드로를 초청을 했죠. 베드로 입장에서는 이방인인 고넬료의 초청에 대해서 아주 머뭇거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셨죠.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게 하고 또 보자기에 짐승들을 잡아먹으라고 했습니다. 경건했던 베드로는 그 하나님의 사자의 명령을 따를 수가 없었죠. 왜냐하면 보자기 안에 부정한 짐승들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잡아먹으라 그랬고, 베드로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실갱이가 반복된 끝에 보자기는 하늘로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아, 그때에 고넬료로부터 보내, 보냄을 받았던 종들이 와서 베드로를 초청을 하게 된 것이죠. 어, 환상을 보았던 베드로는 어, 하나님의 보내심인 줄 알고 또 그 종들을 따라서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고넬료는 이미 자기들의 가족과 친척들을 다 불러 모아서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하는 것이 불법인 것을 고넬료에게 이야기했지만은 고넬료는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고 아주 겸손하게 베드로의 메시지를 다 받았던 것입니다. 메시지를 전가하고 복음을 전개했을 때에 그 과정에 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인데요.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깜짝 놀랐던 것이죠. 왜냐하면 성령의 강력한 임재는 유대인들에게나 일어나는 것이고 오순절에나 일어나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인데 이방인에게도 오순절날 같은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넬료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었던 이유는 우리가 늘 경건하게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생활하고 또 겸손한 가운데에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 일상의 현장 가운데에 우리가 기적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상 가운데에 정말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믿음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 또 오늘 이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정말 성실하게 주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도 더하시고 믿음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경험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육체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 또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힘든 성도들 가운데에 하나님 하늘의 위로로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 안에 거하게 될 때에 크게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